지체장애 1급인 대학생 이승현 씨. 이번 학기에도 대부분의 수업을 온라인으로 듣고 있습니다. 불편한 손놀림으로 맘껏 필기를 할 수 없어 수업 내내 신경이 쓰입니다. 대면수업에선 대신 필기를 해주는 도우미 학생의 도움을 받았지만 원격 수업은 혼자 감당해야 합니다.
중요한 내용을 필기를 하고 싶은데 매번 매번 친구한테 부탁하는 게 좀 미안하기도 하고.
이 씨 같은 장애인 학생을 돕고 장학금을 받는 근로장학생들도 답답해진 건 마찬가지. 지난해 도우미로 활동한 김일오 씨는 1년 동안 인정받은 활동이 5시간이 채 안 됩니다. 시간당 9천 원. 부지런히 움직이면 용돈 정도는 벌 것이라 예상했던 근로장학금을 받을 수 없었습니다.
장학금을 받지 않고 계속해서 이어나가는 거는 메리트가 너무 적다고 생각해서 차라리 다른 거를 선택하는 학생들이 늘 것 같습니다.
대학 측은 국가장학금이라 임의대로 지급할 수는 없다고 말합니다.
비대면수업, 온라인 수업에서 이 지금 모든 것이 이렇게 이루어지는 상황에서 이런 것이 인정될 수 있도록 그 부분에 대한 지침이 좀 명확하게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한국장학재단은 근로장학금의 경우 교내 활동만 인정한다고 밝혀 코로나19로 비대면 수업을 하는 대학의 현실을 고려하지 않고 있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. KBS 뉴스 홍정표입니다.